안녕하세요, 스타일리시 football쇼 더투탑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드밴스 레인보우 플릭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레인보우 플릭이 뭐냐? 공을 띄어 상대방의 키를 넘겨 돌파하는 그런 기술인데요. 그 주로 네이마르 선수나 그 호나우지뉴 같은 그런 테크니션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는 기술이에요. 오늘은 네이마르 레인보우 플릭, 그 다음 뭐 basic rainbow flick 이런 거 말고 좀 더 색다른 rainbow flick을 준비해 봤습니다. 바로 advanced advance rainbow flick. 그러면은 제가 좀 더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Let's show time! 아, 공기 너무 좋아. 자, advanced rainbow flick은 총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flick-up인데요. 주발 발바닥으로 공의 윗부분을 잡아서 자신의 디딤발을 맞춰 뛰는 것입니다. 자, 이때 주발이 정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살짝 사십오 도로 틀어서 인사이드 뼈 튀어나온 쪽 부분을 맞춰서 뛰어 올려주세요. 보통 잘 안 되시는 분들 보면은 여기 앞쪽으로 많이 쳐가지고 이렇게 넘어가서 잘 안 뛰어 오르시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 인사이드 뼈 쪽, 이쪽을 맞추시면 그냥 저절로 뛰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맞추고 잡는다. 앞쪽으로 맞추면 잘 안 된다. 근데 방금은 좀 잘 됐다. 자, 인사이드 뼈 맞춰서 잡는다. 이게 첫 번째 스텝입니다. 자, 두 번째 스텝은 이발 주목해주세요. 쳐가지고 여기 짚잖아요. 근데 어드밴스 레인보우 플릭은 쳐서 뒤쪽으로 짚으면은 공을 나중에 띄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을 쳐서 앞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야지만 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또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이, 이 앞쪽으로 친다고 해서 이렇게 살짝 땅에서 이렇게 뛰, 뜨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 디딤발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공이 이렇게 맞게 되면 공이 당연히 안 뜨겠죠. 발이 땅에 붙어 있어야지 공이 맞고 뛰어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유의하셔서 아까 첫 번째 스텝은 쳐서 여기 뒤에 짚었다면 두 번째 스텝에는 쳐서 앞쪽으로 짚는다. 자, 세 번째 스텝은 뛰어오른 공을 뒤꿈치로 맞춰가지고 넘기는 그런 부분인데요. 또 맞춰야 될 부분을 설명드리자면, 여기 살짝 완전 뒤꿈치에 맞추는 것이 아닌 살짝 뒤꿈치에서도 이 아웃사이드 부분, 뒤꿈치 쪽인데 아웃사이드 부분, 이 부분을 맞춰가지고 넘겨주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이거 훈련을 어떻게 하냐? 먼저 바운드를 시켜놓고 맞춰서 접는다. 다시 바운드 시켜놓고 쳐서 잡는다. 자, 요렇게 계속 구분해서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동작들이 다 이제 완성이 됐다, 어, 나는 이제 좀 연결해 가지고 하면은 잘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제 시도해 보시면 됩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드밴스드 레인보우 플릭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Basic rainbow flick도 있고 네이마르 rainbow flick도 있는데 어드밴스드 rainbow flick도 한번 열심히 연습하셔서 운동장에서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일리시 풋볼쇼 더투탑이었습니다.